도하 도하 반갑습니다. 방지에 대해 놀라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예, 저도 놀랐거든요. <laughs> 저도 놀랐습니다. 자란이에게 오늘 교통사고 나가지고 내가 따릉이를 타고 이렇게 가고 있었다. 따릉이 타고 막 미친듯이 가고 있었는데 갔다가 얘 돌아오고 난 따릉이를 반납을 했어. 그리고 아 힘들다 하고서 그 알잖아, 이거 자전거 빡세게 타면은 되게 힘들다고요. 그래가지고 다리 좀 약간 다리가 이, 이런 상태였어. 이, 이런 상태로 이런 상태로 이렇게 길을 가고 있었다. 인도였어. 인도고 여기 옆에 이렇게 자전거 도로가 있고 저기 이렇게 도로가 있고 가고 있는데 자전거 도로가 있으니까 당연히 여기로 자전거를 타야 될 거 아니야, 정상인이라면. 그렇지 않아요? 근데 앞에서 자전거가 이렇게 오는 거야. 자전거가 씨 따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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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오고 있는데 진짜 내 머릿속에 인지부조화가 오죠. 여기 자전거 도로가 있고 여긴 인도고 저기 도로인데 옆에 자전거 도로가 있는데 인도에 이렇게 오는 거야. 그래가지고 나는 피해야 되잖아요. 이쪽으로 피했다? 자전거를 이렇게 타고 맞은편에서 오는 사람은 이쪽으로 피했어. 자, 그러면은 마주보고 있는 상태에서 얘는 이쪽으로 피하고 나는 이쪽으로 피했잖아요. <laughs> 그러다 보니까 둘 다 이쪽으로 가서 부딪힌 거지. 적어도 브레이크를 잡아야 될 거 아니야. 이러고 오면서 전방에 사람이 있으면 브레이크를 잡아야 되는데 내가 이러고 있다가 이렇게 넘어졌다. 진짜 무슨 비련의 여주인공 마냥 이렇게 넘어져가지고 지금 무슨 일이 일어난 건지 what's going on인지 지금 판단이 안 돼가지고 그래가지고 이러고 바라봤는데 그쪽에서는 진짜 내가 뭐라고 하기도 애매해. 진짜 존나 이러고 넘어졌더라고요. 자전거가 여기 이렇게 옆으로 넘어지고 있고 그래가지고 피해자는 난데 뭔가 내가 미안한 거야. 별 뒤집고 이러고 넘어져 있어가지고.
그래서 사과 받고 번호 교환한 건가요?
번호는 교환했습니다.
번호 딸라고 사고 낸 거네.
겠냐고! 아, 그냥 말로 하라고. 물론 안 죽겠지만.
도라랑 번호 교환하고 싶으면 자전거 사고를 내라 메모.
아씨, 한방병원 입원할까 고민했다 순간. 이거 한문철 티비 자전거, 자전거 제보는 안 받나요? 인간의 몸으로 부딪힌 건 난데 왜 내가 더 미안하게 그쪽에서 쓰러져가지고 사람 맘 약해지게 존나 이러고 뻗어가지고 왜. 근데 내가 만약에 크게 다쳤으면 아싸리 오늘 휴방하고 한방병원 들어가서 들어 누워가지고 합의금까지 어쩌고저쩌고 하는데 애매하게 여기만 쓸려가지고 내가 무슨 부귀영화를 노리겠다고. 서러워도 서러운 게 출근길에 다치는 건데 출근길에 넘어져도 애매하게 넘어져가지고 넘어질 거면 제대로 굴러 넘어져가지고 한방병원 들어가가지고 합의금이라도 받을 수 있게 그렇게 넘어지던가, 그것도 아니고 애매하게 살짝 옆에 끄실리게 넘어져가지고 일도 캔슬할 수가 없고 합의금 받기도 애매하고 그냥 전화번호만 교환하고 말아야 되는 이 내 기구한 인생 어떡합니까?
넘어가요.
원수는 외나무 다리에서 만난다 하던가.
바로 나타난 이 자전거짱. 어떻게 받아들여야 되지? 사고 현장 재현해달라고요? 진심이야? 오케이. 내가 특별히 해주도록 하지. 도라는 착하니까요. 아까 그거를 재현을 해드릴게요. 어땠었냐면 내가 편안하게 이렇게 길을 가고 있었어. 에 하고 가고 있었다? 근데 자전거를 타고 자전거가 이렇게 오고 있는 거야. 떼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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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이렇게 오고 있었어. 이게 심지어 옆에 자전거 도로가 있었고 이쪽에 자전거 도로가 이렇게 있었고 여긴 인도였어. 인도인데 이렇게 가는 것도 아니고 이렇게 가는 것도 아니고 이렇게 오고 있는 거야. 애가 가운데로 이렇게 오고 있는 거야. 나도 당연히 인도니까 가운데로 가죠. 원수를 외나무다리에서 만났죠? 저는 당연히 자전거가 오니까 오른쪽으로 피했어요. 자전거도 어 사람이다! 왼쪽으로 피해야지 하고 왼쪽으로 피했어요. 자, 어때요? 피한 곳이 겹치잖아. 나는 저거를 상식선에서 자전거 도로 쪽으로 피하겠지 싶어가지고 이쪽으로 벽 쪽으로 이렇게 붙은 건데 얘가 그냥 안녕 나는 지금부터 널 칠 거야 같은 느낌으로 이렇게 피하 이렇게 한 거야.
안녕하세요.
그래서 넘어져가지고 아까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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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이러고 넘어졌다. 근데 넘어졌잖아. 아프잖아. 내가 이러고 이렇게 넘어지니까 어 나 다쳤잖아. 나 다쳤으니까 이제 아 책임을 물어야겠다 싶어가지고 이렇게 고개를 돌려서 이 사람을 봤어. 근데 이 사람이 이렇게 넘어졌으니까 이렇게 엎어져 있는 거야. <laughs> 사람이 가해자가 이러고 죽어 있는 거야. 죽은 줄 알았어요 저는. 개 어이가 없어가지고 여기 이렇게 타다가 이렇게 넘어졌으니까 이러고 넘어져 있는 거임. 약간 죽어가지고 이러고. 그래갖고 내가 넘어져 놓고서 내가 가해자 같은 그림이 돼버린 거지. 내가 좀 덜 다쳤으니까 상대적으로 이, 이러고 넘어져서 보는데 그러고 넘어져 있으니까 내가 오히려 어 괜찮으세요? 하는데 그분도 일어나면서 어 괜찮아요 괜찮으세요 괜찮으세요 죄송해요 제가 못 봐가지고 이러고 옆에 자전거 도는 거 아셨어요? 하니까 어 죄송합니다 이러는 거야. 내 생각에 그 새끼 알았어. 그거 분명히 그 새끼 알고 그랬어 그거. 나는 여기 조금 끄슬리고 여기 조금 끄슬리고 말았, 말았는데 그분이 막 여기가 <laughs> 피가 나고 깔려가지고 막 여기 여기 피나고 그러는 거야. 그래가지고 뭔가 너무 잡아두기가 좀 미안해가지고 혹시 모르니까 제가 지금은 지금은 후시딘 바르고 괜찮을 정도인데 나중에 교통사고는 후유증이 중요하니까 번호라도 받아놔야겠다 하고서 번호를 교환하고 왔습니다. 내가 평소였으면은 약간 무빙으로 무빙으로 피했을 거야. 내가 이쪽으로 가는데 얘가 이쪽으로 오면 따다 하면서 그냥 약간 버튼 모션 있잖아. 버튼 액션 같은 거 눌러가지고 따닥 하고 바꿨는데 저도 따릉이를 꽤나 오래 타고 왔거든요. 그래가지고 다리가 풀려가지고 버튼 액션에서 손가락이 미끄러졌어. 아, 나 버튼 액션 할 수 있었는데. 원래 버튼 액션 장인인데 하필이면 따릉이를 그때 타는 바람에 하필 운동 존내 조지고 오는 바람에.